해물 FLEX. CC 자막 켜주세요. CC. 해산물 FLEX 불닭짬뽕. 문어 세척 끝. 자, 문어 모양 잡기. 오, 말아줍니다. 끝이 말리도록. 오, 오늘 문어가 엄청 크네. 자, 떨어집니다. 호잇. Good! Good! 와, 너무 예뻐. 너무 잘 익었다. 오, 둘, 셋, 이동. 얼음 샤워. 오, 고추기름, 파랑 양파. 자, 조개. 새우. 불량을 해볼까요? 그러지! 짬뽕은 불맛이지! 오, 맛있겠다. 자, 여기서 물러줄게요. 오, 쫙쫙 짜줄게요. Good! 하나 더. 오, 소스 꽉꽉 짜주고. 짜! 탈탈탈탈탈탈탈탈탈탈탈탈탈탈탈. 베트남 고추까지. 오, 오, 짬뽕 국물 끝! 가리비, 꽃게, 숙주, 문어. 오, 엄청 커. 짬뽕 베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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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끓여줍니다. 면 투어. 오, 순두부. Oh yeah. 완성! 안녕하세요, 쏘영입니다. 오늘 먹을 음식은 해물 FLEX 불닭짬뽕입니다. 여러분들 너무 맛있을 것 같지 않나요? 여기는 며칠 전에도 나왔던 주인공 묵은지 김치랑 여기는 파김치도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 맛있게 잘 먹을게요, 여러분들. 먼저 콜라부터 딸고 갈까요? 콜라! 오늘은 얼음이 많이 떨어졌어요. 얼음이 없으니까 조금 부족하네. 자, 하나 더. 좋아. 그리고 레몬. 아우, 처음 먹어보는데 불닭짬뽕은 국물, 국물, 국물. 아, 맛있게 잘 먹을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순두부. 와, 아우, 순두부 어디 가니, 어디 가니, 가지마. 순두부. 아. 미쳤다리. 너무 맛있어. 자, 일단 장갑을 끼고 본격적으로 먹어보도록 할게요. 장갑 장착. 어머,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미쳤어. 가리비가 달어.
면 그래도 맛있어. 오, 숙주랑 같이 딸려와. 숙주랑 면. 와, 꽃게. 우와. 와. 와. 와, 정말 맛있어. 와, 막 묻히고 먹어. <laughs> 갈비 하나 빼놓고. 오늘 가리비가 진짜 달아요. 묻혀서. 와. 와. 오. 무장하게 쪼개서 자르겠습니다. 자, 내려놓고. 호이. 아, 너무 이뻐라. 아예 다 자르자. 오케이, 다 잘랐어. 넌 기다려. 조금 더 먹기 쉽게 잘라줍니다. 면이랑 순두부랑 문어를 퍼서 좀 한 대 담아야겠다. 어우, 맛있겠다. 이 국물이 미쳤어. 미쳤다. 아.
알이 있어요. 와, 알 봐. 조개는 살을 다 여기다 이렇게 모을게요. 조개를 살을 다 모아서 빼고, 얘가 있네. 갑자기 내가 하나 먹고. 아, 세워라. 모아. 와우. 아시죠? 이 짜프레기가 되게 맛있는 거. 요게 맛있다고요. 요게. 미쳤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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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오늘 이렇게 와 해물 FLEX 불닭 짬뽕을 먹어봤는데요. 여러분들 진짜 겁나 맛있어요. 짬뽕 최고! 뭐지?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너무 맛있어서 정신을 잃었어. <laughs>